이 차량은 벤츠 E320 차량입니다. 머플러가 소리가 나서 오셨는데 위쪽에서 소리가 나네요. 저 위에가 깨졌네. 한번 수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촉매라서 작업비가 상당하겠네요. 밑에 커버를 벗겨내면 이렇게 촉매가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여기서 소리가 났던 겁니다. 네, 수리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자, 촉매를 탈거해 보니 여기가 이렇게 깨져 버렸습니다. 빠져갖고 이게 얼마나 시끄러웠겠습니까? 이거를 잘 센터 맞춰서 용접을 해서 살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용접을 했습니다. 제가 용접은 잘 못하는데 튼튼하게는 때웁니다. 예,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조립하겠습니다. 하고 시동을 걸어 소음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이제 조립하고 시동 걸어 확인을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는 용접을 했으니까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런데 이쪽에서 소리가 나네요. 여기서 보시면 하다가 갈라졌죠. 이 소리, 이걸 봤어야 되는데 저쪽 소리가 너무 커서 이걸 못 봤네요. 이거 커버 벗겨내고 이렇게 자세히 봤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봤어요. 이쪽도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쪽을 용접해서 조립을 했고, 그 다음 여기는 나중에 발견해서 다시 부랴부랴 용접을 해서 지금 시동 걸고 소리를 확인합니다. 네, 조용하네요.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밑에 이 언더 커버만 달고 마무리하겠습니다.